안녕하세요, 은훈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구일 목요일이고요. 제가 로지랑 콜마너 보험 가입까지 돼가지고 건당으로 보험 가입했고요. 네, 오늘 또 이제 이렇게 시작을 하는데 동네에서 한번 잡아보려고 기다렸는데 뭐 특별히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기다리고 있는데 여기 선릉역 가는 게 하나 떴어요. 뭐 가격은 그렇게, 가격은 솔직히 싼 편인 것 같긴 한데 어차피 제가 지금 강남 가려고 버스 타고 전철 타고 가려고 기다리고 있던 중이어가지고, 예, 일단 어떻게 하면 잡았네요. 고객님 전화해가지고 위치 확인했고 일단 선릉역으로 가겠습니다. 예, 역삼이 아니고 선릉, 예, 선릉 쪽 도착했고요. 어, 뭐 금액이 센 건 아닌데 그래도 강남 쪽 왔지 않습니까? 제가 원래 지금 버스랑 전철 타고 오려고 그랬었는데 또 한 건 하면서 와가지고 훨씬 좀 기분이 좋네요. <laughs> 아, 근데 이게 <laughs> 해보니까 어, 지금 로지, 콜마너, 카카오 이렇게 세 개, 세 가지를 봐야 되니까 좀 정신이 없네요. <laughs> 아, 일단 또 한번 콜 보고 잡아볼게요. 아, 진짜 왔다 갔다 어플 보려니까 정신이 없네요. 콜마너 보다가 카카오 보다가 로지도 봐야 되고, 아, <laughs> 정신이 없네요. <laughs> 음, 키로수를 너무 넓지 않게 한 오 킬로미터 정도로 설정해 놨고요. 또 보겠습니다. 아, 이 가격이면 싼 거 같은데 일단 좀 볼게요. 한참 고르다가, 예, 작전동 들어가는 거 잡았습니다. 작전동에서 뵐게요. 참. 아, 지금 작전동 왔습니다. 예, 작전동 왔고요. 아, 생각보다 오래 걸렸네요. 이게 왜냐면 강남 빠져나오는데 오래 걸려요. 와, 그 올림픽대로 타는데 차가 많이 막히더라고요, 생각보다. 예, 여기 작전동이고, 아, 여기는 어, 부천이랑 가깝네요. 어, 부천이랑 가깝네. 오, 되게 가깝네요. 버스 타고 상동을 가볼까? 오, 그래 될 것 같은데요. 어, 버스 타고 상동을, 상동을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예, 이쪽 일단 그 교통편 좀 알아보고 콜도 좀 보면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이쪽은 콜이 지금 없어요. 예.
콜 없어가지고 음, 좀 이동해 보겠습니다. 아, 이거 한번 닫기 했던 오던데 또 떠가지고 실수로 잡았네요. <laughs> 파주는 무서운데. 송촌동. 아, 근데 여기서 버스 타고 그 상동역 갈라 그러니까 좀 오래 걸리더라고요. 아, 일단 여기 파주 가서 한번 볼게요. 아, 잘못 잡은 것 같은데 일단 가겠습니다. 아, 어떻게 또 잡았습니다. 예, 여기가 지금 이제 문발동이에요. 문발동이고, 문발동에서 구로구 항동 가는 거 잡았어요. 아, 약간 작전동인가? 예, 작전동 쪽에서 이쪽으로 올 때 그 잠깐 앞쪽에 경유를 했어요. 그 계양구 무슨 아파트 쪽에 아무튼 경유를 하고 왔는데 가까운 데였거든요. 근데 고객님께서 또 그 경유해줘가지고 이만 원을 주시더라고요, 현금으로. 예, 그래서 아이고, 그래서 이게 사만 팔천 원짜리 콜이 됐고, 예, 그래서 여기 와가지고 이제 정처 없이 좀 걷-, 걷고 있었어요. 땀 좀 식히면서 땀이 나가지고. 근데 어떻게 또 하나 잡았습니다. 구로구 항동 들어가는 거. 예, 오늘의 첫 카카오 콜이네요. 예, 그러면 일단 구로구 항동으로 가겠습니다. 예, 항동 도착했습니다. 예, 보자. 거의 보니까, 아, 좀만 더 가면 부천이네요. 부천이고 광명이고. 예. 어, 단독, 단독 하나 쓰고, 아, 푸산 쓸 걸 그랬나? 이쪽에 일단 아파트 단지부터 좀 나가 볼게요. 예. 아, 그래도 진짜 파주에서 어떡하나 했는데 하나 잡아가지고 진짜 다행히 왔네요. <laughs> 아, 또 이거 아파트 어디로 나가는 건가? 음, 보니까 광명동, 어, 하안동. 일단 좀 볼게요. 예, 일단 나가는 것부터 좀 찾아야 될 것 같아요. <laughs> 현재 시간 열한 시 반 좀 넘었고요. 오천이백 번 타고 신도림역 가겠습니다. 현재 시각 열두 시 사 분이고요. 신도림역 왔는데, 어, 생각보다 이동 시간이 좀 걸렸네요. 예. 지금 오면서 보니까 또 파주 들어가는 콜도 있었고 인천 논현동 가는 콜도 있었고요. 예. 근데 지금 이제, 어, 서쪽으로 가긴 좀 그렇고 좀 동쪽이나 좀 위쪽으로 한번 잡아볼게요.
삥콜 하나 잡았습니다. 예. 좀 걸어가야 되는데, 어, 영등포구 가는 콜이고요. 예. 운행시간 짧아서, 예, 하나 금방 치고 또 잡아보겠습니다. 예, 여기 영등포 도착했고요. 실질적으로 운행은 한 오 분 했네요. 오 분. 예. 염창동 가는 거? 아, 근데 염창동 가면은, 하, 제가 저번에 염창동 가봤는데 뭐 없을 것 같아가지고. 아, 일단은 콜 좀 볼게요. 어, 양주 가는 것도 있네. 옥정동. 염창동, 아, 염창동 좀 애매합니다. 염창동 지금 들어가기엔 조금. 일단 좀 볼게요. 예, 여기 영등포에서 강남 개포동 가는 거 하나 잡았습니다. 이게 이만 오천 원이니까, 어, 실수익 이만 원이네요. 예. 아, 좀 부지런히 걸어가야겠습니다. 좀 머네요, 출발지가. 예. 자, 개포동으로 갑니다. 아, 현재 시각 한 시 이십육 분입니다. 아, 이거 여기가 오, 약간 좀 외져요, 장소가. 버스가 다닐라나 모르겠네요. 아, 일단 오는 길에 이게 그 이만 오천 원, 그러니까 알수익 이만 원짜리 콜이었는데 한 분을 영등포 쪽에 그 경유를 해드리고 왔어요. 그래가지고 오천 원 더 받아가지고 이만 오천 원짜리 콜이 됐네요. 예. 아, 이제 슬슬 좀 복귀 콜을 잡고 싶은데 일단 여기서, 여기서 뭐 버스가 있는지부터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음, 최소한 양재동 정도는 가야 좀 콜이 있을 것 같고요. 일단 교통편 좀 알아보겠습니다. 아니, 사백이 번이 다니네요. 지금 한 시 반인데 사백이 번 타보겠습니다, 일단. 아, 이게 저 버스를 기다릴 필요가 없이요. 사백이 번 기다릴 필요 없이 여기 좀만 걸어가면 여기 개포 칠 단지 있잖아요. 여기에 엔 삼십칠 번 버스가 오네요. 알아보니까. 걸어가가지고 타겠습니다. 예, 뭐 이거 걸어가서 타면 되는 거를 기다리고 있었네요, 또. 이래서 버스 공부가 필요하죠. <laughs> 예, 일단 걸어가가지고 이쪽 걸어간 다음에 탈게요. 타고 강남 중앙 쪽 들어가겠습니다. 예. 자, 버스 정류장까지 걸어가다가요. 요거 이제 그 공유 킥보드 한번 타보겠습니다. 예.
오, 오, 자, 타보겠습니다. 와, 전동 킥보드가 확실히 편하고 빠르네요. 예. 걸음수 좀 줄이려고 타봤는데, 아, 정말 빠르고 편합니다. 예. 아, 근데 여기 와서 시간 너무 많이 죽네요, 지금. 여기 지금 버스 남은 시간이 이십오 분이에요. 아, <laughs> 엔 삼십칠 번 기다리고 있고요. 아, 이거 한번 기다려 봐야죠. 시간 너무 많이 죽는데, 일단 이거 타고 가서 마콜일지 아닐지 모르겠지만 복귀콜 한번 최대한 잡아볼게요. 아, 그래도 시간이 조금씩 줄고 있어요. 두 시 이 분인데 십칠 분 남았습니다. 예. 어, 버스 기사님이 뭐 빨리 달리시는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뭐 새벽 시간이라 차 밀리진 않으니까요. 예. 버스야 빨리 와라. 아, 이제 버스가 한 오 분? 사 분 정도 남았는데, 이게 이제 콜 이렇게 쭉 보는데, 아, 지금 강남 뭐 논현, 역삼 이쪽에 콜이 별로 안 보여요. 어, 아하, 이거 복귀 콜을 잡아야 되는데, 오늘 목요일인데, 음, 아, 이러다가 이거 또 버스 타고 또 복귀해야 되는 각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이거 지금 시간은 두 시 십육 분이고요. 어, 반대쪽은 엔 삼십칠 번 버스 두 대 왔네. 근데 이쪽은 이제 한 삼 분 남았네요. 예. 요거 타고 강남 중앙 가면서 한번 콜 상태 한번 보고요. 안 되면 뭐 버스 타고 복귀해야죠 뭐. 예, 일단 보겠습니다. 엔 삼십칠 번 버스 타고 논현역 내렸는데요. 콜이 없어요, 별로. 예, 콜이 별로 없습니다. 아, 지금 또 엔 십삼 번 버스 바로 온다 그래가지고 버스 타고 또 가다가 또 한번 환승하고, 네, 복귀해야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시각은 두 시 사십삼 분이고요. 오늘은 이거저거 지금 뭐 차비 버스 몇 번 탔고 또 막 그 건당 보험이어가지고 보험료 빼고, 로지는 어떻게 빠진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해서 다 빼고 한 백육십삼 케이 정도 했네요. 백육십삼 케이. 예. 감사합니다.